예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초롱이네 다육입니다. 예, 오늘은 이렇게 제가 석양이 넘어갈 때 자꾸 찍네요. 요즘은 어, 이제 일곱 시가 돼도 석양이 아직 넘어가지 않아서 영상에 담기가 괜찮은 것 같아서 제가 담아봤습니다. 예, 라일락 오랜만에 봤더니 예, 많이 예쁩니다. 아, 꽃같이 핀 것 같죠. 이렇게 아, 연차가 지나면 이제 예뻐지죠. 여기 보면 퍼플 샴페인입니다, 여러분. 퍼플 샴페인을 많이 달궈야 될 것 같죠. 예, 지난번에 풍경채 다육농원에서 데리고 왔었던 레티지아입니다. 초록둥이를 제가 데리고 왔었는데 이제 올 가을에는 이제 일교차로 더 예뻐질 것 같습니다. 좀 퍼졌습니다. 늦게 분갈이를 했더니 굉장히 짱짱했던 애인데요. 그리고 러우철화입니다. 예, 물이 들기로는 최고죠. 그 다음에 비얀트입니다. 작년에는 꽃 본다고 비얀트 꽃도 봤었는데 올해는 이제 그 호기심이 이제 해소가 돼서 이제 다 잘라줍니다. 이제 꽃 쪽으로 영양분이 가서 아이들 로제트에 어, 잎이죠. 잎이 어, 성장하지 못하니까 예, 잘라줬습니다. 휴밀리스입니다, 여러분. 아, 이 아이는 어, 벌레가 생기거나 이러지 않으면 그때 이제 분갈이를 해주, 해주지 말라는 경우도 있죠. 그래서 어느 분은 이 년 정도도 안 해주신다고 합니다. 저도 안 했습니다. 그 다음에 챔피언입니다, 여러분. 어, 하엽 정리를 좀 해야 될 것 같고요. 해가 있는 쪽으로 로제트가 한쪽으로 쏠려서 한번 돌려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예, 아르제는 이렇게만 있네요. 그리고 꽃대를 잘라줘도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. <laughs> 그리고 아주 풍성하고 아주 성장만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우리 아르제는. 그리고 라지아가는 지난번에 보여드렸었죠. 예. 그리고 아, 예, 오랜만에 봤더니요. 어, 사라보니가 더 붉게, 더 투명하게 잘 색감을 올리고 있습니다. 이쪽이요, 저희 집 그 개천가에 골바람이 굉장히 불, 불, 저, 불어요. <laughs> 아파트 아파트 사이에 그 골바람이 공기 흐름이 굉장히, 굉장히 세거든요. 그래서 그런가 봅니다. 여기는 새가 또 좋았습니다. 예, 러우입니다. 러우가 물을 줬더니 아주 통통하게 살이 올랐습니다. 그래서 이 골바람이 공기 흐름이 굉장히 세니까 아무래도 이제 찬 공기가 유입이 되니까 아이들이 물이 좀 덜 빠지는 것 같아요. 클랄라입니다. 근데 또 이 아이는 워낙 이렇게 성장을 하나요? 워낙 색감이 올리지 않고요. 그래서 이렇게만 자라네요. 아, 여러분 수아베 오렌스가요, 이렇게 지금 자구를 올리고 있습니다. 밑에. 그리고 이렇게 분홍색으로 변하고 또 이렇게 분을 바르고 아주 매력 있는 아이입니다. 그리고 이 아이를 찾아보니까요, 세덤류네요. 에케베리아 속 아이인 줄 알았더니 세덤에 속한다고 하는데 왜 그렇게 분류를 해놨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.
예, 아주 생장적 부분도 차오르고 예쁘죠. 여러분, 멀로는 겨울에도 예, 추위 잘 견디고 여름에도 우기에 아주 잘 견디고 봄에는 또 예쁘게 성장하고 어, 나무랄 데 없고요. 국민다육이로 최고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도 세 개나 키우고 있거든요. 그래서 어, 이렇게 초보들이시라면 <laughs> 이렇게 갖다 키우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블랙킹입니다, 여러분. 안 보는 사이에 아, 창의 매력이 바로 이런 삐죽삐죽한 아, 창끝의 매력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. 안에 있을 때는 변화를 몰랐는데요. 밖으로 빼니까 이러네요. 저 뒤에도 새가 좋은 겁니다. <laughs> 예, 파이어필라입니다, 여러분. 예, 이 아이는 쌍두인데 이제 뿌리 활착이 돼서 제가 이렇게 밖으로 내놔봤습니다. 이제 좀 잎장을 줄이고 다부져지겠죠. 예, 서브리기다입니다. 이제 베란다로 오면 마사 비율을 아무래도 높이니까 아이들 얼굴을 많이 줄입니다. 그래서 아이들 오면 달라지죠. 그리고 요 서브 리기다도 분갈이를 괜히 했어요. 좀 몸살을 엄청 했습니다, 올해. 예, 실루엣입니다, 여러분. 이 아이는 물을 좀 뺐습니다. 국민다육 강추하는 다육 실루엣입니다. 이 아이도 굉장히 수월하고 순하죠. 키울수록 예쁘고요. 예, 줄리아라는 아이입니다, 여러분. 이 줄리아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직은 어, 이제 상처도 있고 밉지만 이제 이 아이가 라인을 그리고 굉장히 예뻐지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김제다육 도매센터 가서 데리고 온 아이입니다. 아, 예, 오랜만에 봤더니요, 플로리디티가 굉장히 예쁩니다. 가끔 다육이를 키우면 지나치게 관심을 갖는 것보다 무관심이 어쩌면 아이들을 더 예쁘게 할 수도 있습니다. 오랜만에 봤더니요, 이렇게 예뻐졌어요. 그래서 자리를 좀 옮겨줬습니다. 플로리디티, 어, 오랜만에 걸이대 있는 아이를 빼봤더니요, 이렇게 예뻐서 한번 보여드립니다. 자구도 굉장히 잘 올리는 아이죠. 예, 레드 샴페인입니다. 아, 이 아이도 많이 성장을 했어요. 뿌리 활착을 하더니 아주 예쁘게 아이가 많이 차올라서 초록초록한 아이가 올라오는 것도 이렇게 예쁘네요. 어, 다육을 키워봐야 그 변화를 보면서 행복감이 좀 많이 배가 되는 것 같아요. 예, 매직증 골드입니다, 여러분. <laughs> 레티지아 더불어 강추하는 아이예요. 색감 이쁘기로는 아주 최고인 것 같습니다. 여기도 이제 아무래도, 어, 이 아이도 차가운 공기 때문에, 일교차 때문에 이렇게 예뻐지는 것 같아요. 물 빠짐이 아직은 유월인데도, 오월이죠. <laughs> 오월인데도 아직, 예, 덜합니다.
예, 라우톱인데 이 아이는 이런 식으로 크는 것 같습니다. 아, 이 아이도 분이 있기 때문에 손으로만 만져서 저희가 분을 다 주우게 만든 거거든요. 예, 옮기면 안 됩니다. 자주. 그러면 분이 예, 좀 실려 나가고 좀 예, 못난이가 되죠. 예, 그 다음에 이 아이는 타이니 버거입니다. 참 오래됐습니다. 이 아이도 이 년 이상 됐습니다. 지금. 예, 오늘 블루엘프, 예, 지난번 볼 때하고 또 느낌이 다르죠. 이렇게 해서 오늘, 어, 블루엘프를 마무리로 저희 걸이대에 있는 아이들 변화 과정을 보여드렸습니다. 예, 이렇게만, 이런 계절이었으면 좋겠습니다. 다육이가 예쁘죠. 감사합니다.